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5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이고요. 이번에 구변이 완료되어서 입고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5톤 메가트럭 중축 카고트럭 구변 완료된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2008년 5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운행거리는 11만 5천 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량인데요. 기존에 특장 차량으로 운행하던 차량을 저희가 매입해서 뒤에 특장을 제거 후 중축 차량으로 구변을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축 차량으로 적재함 길이는 5m 30 나오는 차량이고요. 축간거리가 좁아서 좁은 현장이나 골목이 많은 곳이나 굴삭기 운반 등 중장비 운반 시에 매우 용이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저희가 신품으로 새롭게 장착한 차량이고요. 적재함을 새롭게 올리면서 적재함 바닥 철판을 보강해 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축 차량은 굴삭기 운반이나 농기계 등 중량물 운반 시 많이 운행되는 차량으로 보강을 저희가 잘 해둔 차량인데요. 적재함 바닥 철판과 함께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적재함 사이사이에 갈빗대까지 잘 보강을 해 두었습니다. 그만큼 적재함 파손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2008년식 차량이라고는 하지만 부식 많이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부식 방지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도색을 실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 길이는 5m 30이며 장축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품 새 적재함이 올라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함 상태가 매우 반듯하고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굴삭기 운반이나 농기계 중량물 운반 시 운행되는 차량으로 타이어 상태가 중요한데요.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앞타이어는 트레드가 90% 정도 되어 보이는 차량입니다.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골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자동 캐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일 교환 시나 차량 점검 시 이 부분 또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조수석이나 운전석을 보셔도 매우 깨끗하고 반듯한 모습임을 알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2008년식 차량이고요. 마력수는 250마력으로 출고된 모델로 운행하시는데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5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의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골드 옵션이 적용된 만큼 가죽 시트가 시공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11만 5천 킬로 운행 중인 차량으로 운행을 많이 하지 않은 만큼 운전석 실내를 보셔도 기스나 긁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된 차량으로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부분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08년 5월 등록한 11만 5천 킬로 운행 중인 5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중량 구변까지 완료되어 있는 차량으로 현 상태에서 검사가 되는 부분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중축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중고 화물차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